이번엔 왼쪽 나올 뻔 나올 때 됐어, 그렇지? 오른쪽 두 번이었으니까 왼쪽이라고. 오른쪽 두 번이었으니까 왼쪽이라고.
여기?
어, 찬열이 게 그거야 지금.
그럼 찬열이 형 그거 깐다.
어.
아, 자, 자, 자. 아, 자, 자, 자.
아! 아! 또 꽝이야? 또 꽝이야? 또 꽝이야? 또 꽝이야?
두 개 다 꽝 써 있었죠? 두 개 다 꽝 써 있던 거 아니야?
와, 진짜 어떻게 그래? 아유, 야, 진짜 어떻게 그래?
아.
야, 진짜 우리 별걸 안 했는데.
아, 진짜 미안해가지고 더 이상 못 먹겠다.
아, 진짜. 아, 진짜.
밥이 진짜 맛있네.
아.
역시.
뭐 하세요?
야, 백 개 미쳤다.
야, 정신 사납게 하지 마.
아, 계란 좀 풀게.
아, 요리하는 거야?
야, 야, 범상치 않다 저거.
아, 저거 먹어야 된다.
아, 생선, 생선.
아우, 생선 요리.
어, 대구.
야, 대구찜.
나 진짜 대구 되게 좋아해.
대구찜?
왼쪽, 나 이쪽.
여기?
딴, 딴.
따라다라단.